사실 중처법 사건에서 유족과의 합의가 사실 처음과 끝이라고들 합니다. 지금 대부분 유죄로 선고가 난 사건들은 징역형의 집행유예가 선고가 되는데, 집행유예가 선고된 이유가 사실 유족들과 합의가 되었기 때문에 집행유예가 선고가 되는 것이거든요.
가급적이면 그 수사관한테 말하기 전에 변호사한테 최소한 물어보고라도 전달을 해야 변호사의 사전 체크를 받고 진행하시는 게 제일 좋고. 안녕하세요. 쇠맛 변호사 김우중입니다. 오늘은 지난 중대재해처벌법 1편에 이어서 2편으로 중대재해 발생 시 수사 쟁점과 대응 방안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오늘도 같이 나온 현승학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현승학 변호사입니다.
예, 일단은 중대재해 수사 절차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중대재해가 발생하면 경찰과 고용노동부에서 동시에 수사를 진행합니다. 이 부분이 좀 특이한 부분인데요. 경찰은 중대재해처벌법상 중대시민재해 사건, 형법상 업무상 과실치사상 사건을 다루고요. 고용노동부는 중대재해처벌법상 중대산업재해 사건, 산업안전보건법상 사건을 수사하게 됩니다. 이처럼 경찰과 고용노동부가 두 부서 모두 검찰에 송치를 하고 최종적으로 검찰에서 기소 여부를 결정해서 형사재판에 이르게 됩니다.
또 형사처벌과 별도로 사건을 야기한 작업이 위험하다고 판단되면 고용노동부는 사업장에 대해 작업중지 명령을 하게 됩니다. 사업주의 입장에서는 작업중지로 인해 경제적 손해가 매우 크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유해 위험 요인을 제거한 후 개선 계획을 수립하여 관할 노동청에 해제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담당관이 사건 현장에 다시 방문하여 위험 요인이 제거되었는지, 개선 조치는 잘 이루어졌는지 확인하고 해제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예, 중대재해가 발생했다는 것은 근로자가 한 명 이상 사망했다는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 사망 사건이 제일 중요하지만 사업체 입장에서는 작업이 중지되는 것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경제적 피해가 가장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작업 중지 명령을 얼마나 빨리 해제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도 사업주들이 많은 관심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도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한 전문성이 충분히 있는 변호사를 통해서 이 작업 중지 명령을 최대한 빨리 해제하는 것도 중요한 쟁점 중에 하나라고 할 것입니다. 그러면 경찰, 고용노동부 두 가지 수사 주체가 있다는 것이 중대재해처벌법상 좀 특이한 부분이다 라는 점을 설명해 드렸고, 그렇다고 하면 이 수사 과정에서 핵심 쟁점 네 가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첫 번째로는 이것도 모든 사건에 대해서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일 텐데, 사고 직후 초동 대응이 가장, 가장 중요하다는 점에 대해서 현승학 변호사님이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현장에서 사고가 발생하면 일단 사고 수습을 위해 작업이 중단되고 굉장히 어수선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이 와중에 고용노동청의 근로감독관 그리고 지방경찰청 광역수사대의 수사관이 현장에 출동하여 현장 소장, 목격자, 타 근로자들에 대한 조사를 하기 시작하고 여기서 이 자료 달라, 저기서 저 자료 달라, 이러면 정말 현장은 정신없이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사망사고의 경우에는 관할 경찰서에서 변사사건을 처리하기 때문에 관할 경찰서의 수사관도 현장에 투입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정말 현장은 거의 아수라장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수사기관은 사고 발생 직후 최대한 오염이 되지 않은 증거를 확보하고자 노력하기 때문에 사고 발생 직후 현장 소장 또는 사고 목격자들에게 사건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묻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사실 사건을 직접 목격하지 않았음에도 이 사고가 해당 공장 혹은 사업장에서 발생했기 때문에 마치 이 사업장에 책임이 있다는 취지로 답변을 하는 분들이 꽤 계시는데요. 이처럼 객관적인 사실에 근거하지 않은 이렇게 오해가 살만한 여지가 있는 답변을 한다거나 혹은 불확실한 증거를 제출하는 것은 지양해야 합니다. 수사기관이 초반 수사를 진행하면서 생긴 선입견은 정말 바꾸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사 초반부터 변호인의 조력을 받아 적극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도 당연한 말이지만 중대재해가 발생한 경우에는 즉시 자문을 받는 변호사 혹은 중대재해처벌법 전문성 있는 변호사를 연락을 해서 아예 사건 현장에 변호사가 같이 출동을 해서 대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뒤에서도 얘기하겠지만 이런 경우에 없는 자료를 긴급하게 만드는 것이 어떻게 보면 더 문제를 키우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변호사를 당연히 즉시 부르되 있는 그대로 사실을 변호사에게 전달해서 그것을 어떻게 법적으로 잘 대응할 것인지를 변호사에게 자문을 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입니다. 그럼 두 번째 핵심 쟁점으로는 경영 책임자가 누군지에 대해서, 이거에 대해서 좀 제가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1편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중처법은 경영 책임자를 실질적으로 사업을 총괄하는 권한과 책임이 있는 자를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자의 직책과는 상관없이 경영 책임자에 해당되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경영 책임자가 누군지에 대해서 크게 두 가지 쟁점 사례가 있는데요. 먼저 대표이사 외에 CSO, 최고 안전보건 업무 책임자를 별도로 두고 있는 경우가 문제됩니다. 한마디로 안전보건 확보 의무에 대해서 별도의 최고 책임자를 두고 있으면 그 사람이 책임을 지는 사람이 아니냐라는 쟁점인데요. 대부분의 사건의 경우에는 이 CSO가 실제로 있는지랑 무관하게 CSO가 실제로 안전보건에 대해서 책임을 가지고 결정할 권한을 가지느냐를 봅니다.
그런데 아직 중처법이 이제 적용된 지가 얼마 안 돼서 많은 대기업 그리고 일부 중견기업들이 CSO를 만들어 놓고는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CEO 혹은 회장님이 결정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경우에는 결국에는 회장님이 책임지게 됩니다. 한마디로. 그렇기 때문에 CSO를 만들어 주셨다면 실질적인 권한 역시 CSO한테 부여하시는 것이 CSO를 만든 취지에 적합한 일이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아예 직책이 없지만 대주주인 회장이 경영 책임자에 해당하느냐, 한마디로 회사 내에 뭐 법인 대표이사, 뭐 등기이사도 아니고 아무런 직책이 없지만 실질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하는 자가 이 중처법에서 경영 책임자가 되느냐, 이건 역시 문제가 됩니다. 이 경우에 검찰은 실질적으로 같은, 제가 실질적이란 말을 되게 여러 번 쓰는데, 누가 안전보건 확보 의무 이행에 대해서 최종적인 의사결정을 가지고 있느냐를 보기 때문에 아무런 직책이 없는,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 회사의 영향을 행사하고 있는 회장님이 경영 책임자로서 중처법상 책임을 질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양주시 채석장 사망사고 관련해서 S그룹 회장의 경우에도 대표이사 등 임직원에게 안전보건 업무 등에 관한 구체적 지시를 내리는 등 실질적 최종적 의사결정권을 행사하였다고 판단해서 기소한 사례도 있습니다. 회사 내부의 위임 전결 규정, 안전 관련 결재 라인, 보고 체계, 그리고 실제로 어떻게 보고를 이루어졌는지, 실제로 보고서랑 그 전결 서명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그것들을 전부 다 보고 뭐 업무 관련된 메일까지 꼼꼼히 수사해서 경영 책임자가 누구인지를 판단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과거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제대로 파악하는 게 중요하고요. 중대재해가 발생했다고 해서 과거에 업무 라인을 돌이킬 수는 없기 때문에 그 과거에 있었던 사실들을 충분히 해당 변호사에게 전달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중처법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부분은 결국 경영 책임자가 안전보건관리 체계를 구축하였는가, 해당 체계가 실질적으로 이행되고 점검되고 있었는가입니다. 수사기관은 안전보건관리 책임자를 지정하고 역할을 부여하였는지, 위험성 평가를 정기적으로 실시하였는지, 위험성 평가에 따른 개선 조치를 하였는지, 사고 발생 시 대응 매뉴얼이 있는지, 반기마다 매뉴얼에 따라 조치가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전 직원을 상대로 안전교육을 하였는지에 대하여 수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따라서 위와 같은 관리 체계를 잘 구축하고 문서로 증거를 남겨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안전보건관리 체계가 어쨌든 중처법과 중처법 시행령에 이러이러한 조치를 하고 이러한 문서를 남겨둬라 하는데 그거를 형식적으로 남기는 것만으로 사실 충분하지 않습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수사기관은 그 중처법 시행령에 따른 문서가 있는지도 보지만 그 문서를 실제로 운용하였느냐도 볼 수 있거든요. 당연히 관련자들을 조사하면은 다 나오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도 단순히 증거자료를 남길 뿐만 아니라 실제로 운용하는 것까지 하셔야 이 중처법상 사업주 입장에서는 중대재해를 막을 수 있는 되게 중요한 방법이기도 하고요. 혹여나 이런 중대재해가 발생했을 때도 사업주의 책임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 쟁점인데, 마지막 쟁점 유족과의 합의입니다. 이 유족과의 합의를 굳이 넣은 이유는 중대재해 처벌에 대해서도 법률 전문가인 변호사한테 맡기는 게 중요하지만 이 유족과의 협의에 대해서 변호사한테 맡기는 게 중요합니다. 사실 변호사가 법률 전문가이기도 하지만 이런 중재인이기도 하고 협상 전문가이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중대재해 사건이 발생한 이상 당연히 유족에 대해 진지한 사과도 하셔야 되고, 사과를 넘어서서 유족들에게 실질적인 보상을 주는 문제, 어떤 금액을 어떤 식으로 지급하고 합의서를 어떻게 쓸 것인지 이런 실무적인 부분을 사실은 의뢰인 쪽, 회사 쪽에서 다 할 수는 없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오히려 회사랑 좀 거리가 있는 회사의 변호사이긴 하지만 회사가 아닌 제3자인 변호사가 가운데 나서서 유족과 협의를 진행하시는 게 원활한 협의가 될 수 있고, 이 원활한 협의가 이 중대재해에 대한 처벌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사실 중처법 사건에서 유족과의 합의가 사실 처음과 끝이라고들 합니다. 지금 대부분 유죄로 선고가 난 사건들은 징역형의 집행유예가 선고가 되는데, 집행유예가 선고된 이유가 사실 유족들과 합의가 되었기 때문에 집행유예가 선고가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유족들과 합의가 되지 않은 경우에는 실형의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유족들과의 합의는 반드시 이루어져야 되는 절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변호사들이 저나 현상학 변호사 모두 다 이런 합의가 어떻게 보면 주요 업무라고 할 정도로 대부분의 사건이 상대방과의 합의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저희가 형사, 민사 전부 다 하지만 민사든 형사든 다 counterpart가 있습니다. 뭐 저희가 원고면 상대방 피고가 있고, 만약에 저희 의뢰인이 피고인이면은 또 피해자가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 의뢰인의 상대방에 대해서 연락을 하고 그에 대해서 합의를 진행하는 업무를 정말 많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중대재해처벌법에 관련된 사건이 발생했을 때 꼭 변호사를 선임하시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그럼 이제 마무리입니다. 마무리로 실무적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다시 한번 강조드린 차원에서 형상학 변호사님이 실무 대응 전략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네, 실제로 중대재해 사고가 발생을 하면 먼저 사고 직후에는 현장을 보존해야 합니다. 현장에 있는 물건을 치운다던가 혹은 시신에 손을 댄다던가 이렇게 되면 이제 추후에 수사기관에서 객관적인 사실을 판단할 수 없기 때문에 최대한 현장을 보존하고 사진 또는 영상을 찍어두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부상자에 대해서 응급조치와 함께 경찰 그리고 고용노동부에 바로 신고가 이루어져야 하고요. 그리고 그와 동시에 사업주의 입장에서는 작업 지시서, 교육기록, 점검일지, 위험평가표 등, 즉 결국 경영 책임자 또는 사업주가 안전보건관리 체계를 구축했고 실제로 이행했다라는 내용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들을 먼저 확보를 하고 추후 수사기관에 제출하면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초동 수사 과정에서 오해 살 여지가 있는 사건 관계인의 답변은 최대한 피해야 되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있지도 않은 점검 일지나 위험성 평가표를 만든다거나 혹은 서로 진술을 맞추는 행동은 별도의 범죄가 성립할 가능성이 있고 해당 사건의 피의자로 입건된 사람에 대하여 구속될 여지가 커지기 때문에 이러한 행동은 절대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너무 교과서적인 말이지만 애초에 이 사건을 중대재해를 예방해야 되고, 예방이 안 된다고 하면 있는 그대로 사실을 수사기관에 전달을 해줘야 되지만, 가급적이면 그 수사기관한테 말하기 전에 변호사한테 최소한 물어보고라도 전달을 해야 변호사의 사전 체크를 받고 진행하시는 게 제일 좋고, 사전 체크를 받는다는 의미는 변호사가 그 증거를 바꾸세요, 없애세요 이게 아니라 최소한 변호사가 이거에 대해서는 이런 위험성이 있으니까 이러이러한 대비를 해놓는 게 좋습니다라는 거를 미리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변호사가 초동 대처가 중요하다, 사건 현장에 변호사가 즉시 오는 게 좋다라는 의미가 해당 증거를 오염하거나 조작하겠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걸 최대한 있는 그대로 파악해서 어떠어떠한 게 위험한 상태고 어떠어떠한 걸 조심하셔야 되고 라는 고지, 통지를 미리 저희가 의뢰인한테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를 미리 부르라는 의미입니다. 저희가 지금 1, 2편 정도를 만들었는데 필요하다고 하면, 그리고 좀 더 반응이 좋으면 상세하게 좀 더 상세 쟁점에 대해서 영상을 따로 만들 계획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도 간단히 설명드렸던 작업중지 명령에 대해서도 사실 설명하면 설명할 게 되게 많거든요. 그런 것들을 저희가 좀 더 심화 버전으로 영상을 만들 계획도 있으니까 이 영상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 설정, 뭐지? 댓글과 알림 설정 이런 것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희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쇠맛 변호사 김우중 감사합니다.
현승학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